아, 나 상민이는 아까 새벽, 그 이른 아침 새벽 시간에 나는
이번엔 내가 또 내려갔네. 무릎 한 병만 마시고 내일 때마다 괜찮아.
첫 번째 메뉴 그 계란 신라면에다가 첫 번째 메뉴 이거 처음처럼을 전부 바닥내고 난 이번에는 이거 매운맛 진라면에 한 개 소주로 참이슬까지 해결했어.
레디. 두 번째 공을 보자. 공은
그래도 뭐 우리 엄마가 그런 용돈 잘 해결해 주는 거가 나 상민이 입장에서 얼마나 감동이겠어.
나이스 샷. 나이스.
그러니까 이제 나 상민이 입장에서는 용돈 걱정도 끝.
우와. 아,
그러니까 우리 엄마는 오늘 내가 부탁한 소고기 다우니 뭐 저 라면
나이스 샷. 나이스.
그리고 또 하나 있잖아. 그 소고기 라면 다우니 그리고 계란 이 메뉴만 사오면 끝.
러프. 아, 내 생각을 안 하네. Perfect.
만약 나 상민이가 그 김문정 선수, 정다운 선수처럼 우리 홍현희 선수를 만약에 국제대회에 내보냈다면 내가 함께 갔었다면 우리 홍현희 선수도 나랑 같이 이렇게 금메달 따서 엄청 좋아했겠지.
우리 혼자 어떻게 오, 또 나이.
그 김문정 선수, 정다운 선수처럼.
우와, 이렇게 또 들어갔어. 아니, 아무것도 안 이게 어찌된 일이래.
다만 내가 아직 그 기록이 안, 그 계획이 안 세워져서 좀 아쉬운 거 빼면 우리 어제 성욱이 형이랑 통화한 끝에 우리 성욱이 형한테 그래도 만약에
상태도 없구만. 아이고, 이게 한 명 했는데 공이 들어갔구만.
우리한테 막 성부치고 이렇게 나쁘게 구는 그런 선생님 같은 그 가해자분들이 우리 버스 타면 어떡하지 하니까 성욱이 형아는 태우면 안 된다고 얘기했잖아. 그리고 우리 현실에도 경찰관이 있으니까 그 경찰관님의 도움을 받았겠지. 만약에 내가 운전 중에 그 나쁜 사람이 나 상민이 버스 탔다면 성우경화가 있잖아.
한 명만 나까지 타면 걸 애들 대마로?
해결 박사. 성우경화가 있으니까 성우경화가 만약에 저 112 거기 신고해서 우리 버스에 나쁜 사람이 타 있다는 거 알면 경찰관이 그 경찰서 그거 사인에 삐요삐요 올려서 가해자들 내리게 해서 성우경화도 안전, 나도 안전, 걱정 끝났지.
약간 좀 아쉬운 아쉬운. 이게 마지막 공이고 Perfect.
그리고 성우경화는 이번에 나 상민이 만나서 오랜만에 만나니까 엄청 좋았다고 하니까 나도 문자로 이렇게 문자로 영상통화 얘기하니까 나도 엄청 좋았다고 이렇게 설명했잖아.
이러면서 파도 타고 그린까지 와야죠.
뭐 이경화 선생님, 오은별 선생님, 양재원 선생님, 뭐 최세철 선생님 등등등. 우리 이 네 분의 선생님들 왜 우리한테 성을 붙여서 기분 나쁘게 하냐고.
버디. 어디 나왔어?
그래도 우리 성우경화나 뭐 성윤이 형 등등등도 이렇게 성 붙인 적 없어. 나 상민이를 마음 아프게 한 적 없으니까 다행이지.
이미 한 명이 출제해가지고 더 남아있네.
조성환 선생님도 그렇고.
아이고, 뛰어갔어? 아이고, 이런.
이제 우리 성우경화 입장에서도 나 상민이가 뭐 학교 파라나 등등 이렇게 다 그만둔 이유를 내가 성우경화한테 이유를 설명했으니까 알게 됐을 거 아니야. 그러고 보니까 봐, 나 상민이 봐, 옆머리를 이렇게 귀를 감쌀 정도면 우리 홍현이 누나하고도 똑같아.
저기서 때리면은 아까처럼 시간 되고. 아이고.
다만 이거 앞머리는 차이가 조금 있다는 거.
최사수 또 최선을 다해야 되겠지.
이렇게 엄마 덕분에도 이렇게 다음날 용돈 걱정도 하지 않게 됐으니 내 입장에선 정말 대박.
나이스.
그리고 어차피 저 빨래들도 해결해놨고 오늘 유언제 해결해놔서 저 유언제도 남아있으니까 이거 만약 이 파라마타 얼룩무늬 스톤코트 이거 유언제 냄새 사라지면 한번 다시 돌려서 해결하면 되니까 유언제 걱정도 오늘 내 입장에선 걱정 끝.
아깝네. 2등이 했어.
그러니까 우리 엄마는 오늘 하루 내가 부탁한 뭐 다우니, 라면, 소고기, 계란 이 메뉴만 사다 주시면 끝나는 거고, 그 다음날에 우리 엄마가 저 반도 미용실 이모께 전화해서 나 상민이를 자전거 태워서 미용실 보내서 이게 나 상민이를 멋쟁이로만 바꿔줘, 멋쟁이 바꿔주고 저기 용돈 줘서 나 상민이가 날씨 왔어 운동 해결했다면 이것도 걱정 끝.
엄마가 이렇게 나올 거라고.
그러니까 우리 제주에서 우리 얼마 아니 아이씨 또 해취했나? 왜 긴가민가지? 우리 엄마가 1등급 부모님이었겠지. 아, 나 씨, 예. 난 술 먹든 안 먹든 긴가민가해서 헷갈리는 거 한순간이란 말이야.
우리 엄마가 만약에 저 반도미용실 이모한테 부탁해서 내가 그 사진조에 그 사진색으로 이게 염색해달라고 했겠지. 마지막에 먼저 상민이 머리 짧게 해준 다음에 그 네 군데를 전부 다 그 사진속에 그 황금색으로 해결해달라 했다면, 그리고 엄마한테 그 돈 어떡하냐고 하니까 엄마가 직접 낸다고 하니까 그래도 나 상민이가 아들로서 살아남은 거지.
아, 이게 뭐야.
그래도 나 상민이 입장에선 100% 안전. 난 술을 먹든 안 먹든 긴가민가해서 헷갈리는 게 한순간이란 말이야. 아니, 처음 조심히 먹을까? 참이슬도 진짜 키키끄럽네. 만약 내가 이렇게 먹고 남아서 더 이상 먹을 수 없을 때 만약에 시간대 배고파지면 걱정할 거 없잖아.
한 명 상상하고
어제 먹다만 햄, 김치, 참치, 우리 엄마가 해준 밥, 뭐 햇반 등등등 이렇게 있으니까 뭐 뚝딱 먹고 나는 쿨쿨쿨쿨 잤겠지. 이 라면이 만약에 반 나기 전인데 술이 끝났다고 하면 어머어머, 참이슬에도 끝났네.
얼마나 시간을 쓰고 있는 거야, 이게?
엄마도 참 이것 봐. 내가 술에 취했어도 말도 잘하는 거 봤어. 내가 나 상민이 술 먹다 먹다 긴가민가해서 헷갈려서 말이 잘못 나올 때 있는 거 빼면 그래도 이건 내가 대장이지 뭐.
그래도 이렇게 항상 아들 같구나.
이왕이면 저 밥까지 먹고 잔다면 뭐 우리 엄마 입장에서 내가 밥까지 먹고 자서 배고플 리 없다는 거 알면
벙커.
문제 없겠지.
아, 이런 젠장 또 벙커로 빠졌다 이거지.
이렇게 해서 이렇게 두 소주며 우유 등등등도 다 해결했으니까 이제 내가 술 먹고 다 먹고 자든 해도 엄마의 그 따끔한 위기에서부터 난 벗어났다고 할 수 있어.
샷.
그것도 거의 100%지. 지금은 나 혼자 있으니까 말이야.
이번 상대술 한번 해볼까?
아니, 엄마도 참. 내가 아무 때나 먹는 것처럼 보여? 나 상민이도 엄마랑 똑같이 이렇게 술 먹는 이유가 있다고. 엄마는 이유가 있는데 내가 이렇게 나 상민이 이유 없다면서 이렇게 먹는 거 보면, 아니, 이건 엄마가 착각한 건 사실이야. 어디 마셔볼까?
어떤 상품이 있을까?
아까 첫 번째 메뉴 이거 처음처럼처럼 참, 두 번째 메뉴 참이슬도 한번 조심히 먹어보자.
골드 상자를 받았네. 드디어 이제 첫 번째 상자들이 결정이 됐구나.
진짜 끼끄럽네?
지나오니까 페어웨이는 나 예전에 오담시 살았을 때도 페어웨이 갔던 적이 있는데.
엄마 이것 봐. 내가 얼마나 대단한지 봤지?
나이스요? Ready? Go!
어쨌거나 뭐 오늘은 나 혼자 있을 때 두 번 다 술을 먹어놔둬서 그리고 우유도 다 해결해놔둬서 그래도 뭐 내 입장에선 걱정 끝. 나 이거 먹고
이쪽으로 가면 곤란하니까
비웠다 배고프면 이번에 우리 엄마가 해결했던 뭐 집밥 뭐 아니면 뭐 햇반 둘 중 한 개 밥으로 이렇게 배 채웠으니까 끝.
이렇게 깔끔한 상태가 나왔으면 좋겠다.
엄마도 참.
해외.
나처럼 이렇게 술 먹고도 말 잘하는 아들 있으면 나와보라 해봐.
나이스 샷.
엄마가 모를 수밖에 없지. 난 술을 뭐 먹다 먹다 긴가민가 해서 말 실수도 하는 건 한순간이지만 그래도 엄마에 비하면 말도 잘해.
해외. 엉뚱한 데서 잘 들어가네.
이건 나 상민이가 최고거든?
오, 버디 나왔다.